네, 오늘은 주식으로 삼억 날린 썰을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이거 진짜 남편한테 비밀인데. 안녕하세요, 하나입니다. 네, 오늘은 주린이의 주식 이야기인데요. 그동안 제가 너무 번 얘기만 한 것 같아서 사람들이 제가 뭐 주식으로 큰 돈 번 줄 아시는데 사실은 저에게는 큰 아픔이 있습니다. 지금은 지난 일이지만 정말 정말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. 제가 처음 주식을 시작한 게 정말 이십 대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이제 아는 분이 소스를 주셔서 주식이라는 거를 한 삼백만 원어치인가 처음 사봤어요. 사자마자 바로 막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짜증나서 바로 그냥 팔아버렸어요. 그래서 다시는 주식은 내가 하지도 않겠다. 쳐다도 안 보겠다. 그리고 이제 주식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저희 아파트 이 층 상가에 증권회사가 입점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엄마랑 심심해서 놀러 갔다가 이제 상담을 하게 됐는데 세 종목을 추천해 주셨어요. 삼성전기, 삼성 에스디아이, 삼성전자였어요. 저 이제 아무것도 모르니까 일단 시키는 대로 샀죠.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뭐, 역시 주식은 내가 사면 떨어지네. 그럼 다 팔았어요. 그 지금 갖고 있었으면 정말 큰 돈이었는데 그때 좀, 좀 꽤 됐었거든요. 투자한 금액이. 주식을 사면은 꼭 떨어지더라고요. 그게 너무 보기 싫어서 그냥 팔아버렸어요. 기업의 가치고 뭐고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. 그러다가 이제 아는 분이 정말 없는 돈 셈 치고 한번 투자를 해봐라 해서 제가 겁도 없이 이천만 원을 지인이 추천한 주식을 샀습니다. 그게 그 당시에 삼천 원이었거든요. 이천 얼마였던 주식이 삼천 얼마까지 올라간 상태였어요. 어, 또 모르니까 많이 올라간 상태인데도 제가 그 주식을 매수를 한 거예요. 헉, 어떻게 됐게요? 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가. 난 이렇게 <laughs> 태어나서 아니 이렇게 오르기만 한 주식은 처음 봤어요. 이게 맨날 오르는 거야. 눈 뜨면 이렇게 올라있고, 눈 뜨면 상한가고, 눈 뜨면 상한가고. 아니 주식이 이렇게 오르기만 하는 주식도 있구나. 결국 삼천 얼마에 산 주식을 만 이천 원에 팔았습니다. 이천만 원이 팔천만 원이 된 거예요. 결론은 그 주가는 삼만 원까지 올라갔어요. 제가 사실 빨리 팔긴 했죠. 어쨌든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그 당시에 그 삼만 원까지 갔던 주식은 지금 주가가 삼천 원대입니다. 한마디로 세력주의 잡주였어요. 저는 이제 그런 것도 모르고, 아, 이렇게 올라가는 주식은 계속 올라가는 거구나라는 잘못된 교육을 받은 거예요. 우리가 이십 대 때 큰 성공을 한 사람은 계속 성공 가도를 달릴 수도 있지만 큰 실패를 할 확률이 더 큽니다. 왜냐면은 실패를 안 해봤기 때문에 세상 무서운 거를 모르는 거예요. 그때 저의 성공이 저의 실패의 시작이었습니다. 그때부터 이렇게 등락이 큰 주식을 좋아하게 됐죠. 그 후에 또 아는 분이, 원래 이런 이렇게 등락이 심한 주식은 아는 분들이 추천을 많이 해줘요. 찌라시가 돌고 있다. 삼천억이 유치가 된다. 근데 주가는 삼천 원인 거예요. 그래서 어 좋아. 이거 그때처럼 되는구나. 그때 많이 벌었던 기억이 있어서 번 돈에 더 얹혀서 투자를 했습니다.
처음에 사자마자 오르더라고요. 역시 갑자기 이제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물까지 타기 시작합니다. 근데 정말 물타기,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량한 주식에는 물타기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지만 이런 저 기업의 실체가 없는, 어, 시총이 낮은 한마디로 잡주에는 물타기 하잖아요. 정말 큰 손실 볼 수 있습니다. 절대 물타기 하면 안 돼요. 저는 이제 그때 주식 초보기 때문에 그런 거 몰랐어요. 그냥 주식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물타기를 한 거예요. 또 이게 언젠간 상한가를 가겠지. 이렇게 날라오르겠지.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. 제가 주식을 해보니까 떨어지는 주식은 계속 떨어지고 오르는 주식은 계속 오릅니다. 우리 생각에는 이 정도 떨어졌으니까 올라가겠지, 이 정도 올랐으니까 떨어지겠지. 아니더라고요. 정말 마음고생을 너무 심하게 했어요. 왜냐면은 물을 타서 비중이 정말 커졌었거든요. 존버도 아무 주식에만 존버하면 안 돼요. 이렇게 실적이 없는 주식에 존버를 하면 큰일 납니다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상한가를 가는 거예요. 그래, 이제 시작됐구나. 응? 본전 찾을 수 있겠구나. 그때는 너무 손해를 많이 봐서 본전만 찾으면 된다, 이런 심리였거든요. 상한가 간 다음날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. 저는 그 당시에 거래 정지라는 걸 처음 당해봤어요. 아니, 주식이 거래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유를 찾아봤더니 불성실 공시를 했다는 거예요. 저는 불성실 공시가 뭔지도 몰랐어요. 그냥 내 그 주식이 거래가 안 되는 거야. <gasps> 얼마나 진짜 쇼킹해요. 저 진짜 그때 마음고생 너무 심하게 해서 밥도 못 먹고 살도 쭉쭉 빠지고 남편한테 말도 못하고 정말 엉엉 울기만 했어요. 거래 정지 기간 동안 마음고생만 정말 심하게 하다가 결론은 상폐가 됐습니다. 상장 폐지 당해 보셨나요? 전 당해 봤거든요. 와, 정리매매라는 게 있어요. 상장 폐지 공시가 되면은 마지막으로 정리매매를 할 수 있어요. 삼천 몇백 원이었던 주가를 백육십 원에 팔았습니다. 구십오 퍼센트 손실이었고요. 삼억 원 이상을 날렸습니다. 그땐 정말 죽고 싶었어요. 내 잘못인 거예요. 누구를 탓할 수도 없어. 시가총액 천억 이하의 실적도 없는 잡주라고 하죠. 그런 잡주에는 세력들이 붙습니다. 세력들이 맘대로 이제 주가를 가지고 장난을 칠 수 있는 거예요. 상한가 막 보냈다가 이제 개미들이 올라타면은 갑자기 주가를 확 떨어뜨립니다. 그럼 개미들이 손절하잖아요. 그럼 그 주식을 다시 먹고 다시 상한가를 보내고, 이런 식의 세력주라고 하죠, 우리가. 절대 이런 주식은 하면 안 됩니다. 우리가 절대 그 세력을 이길 수 없어요. 심리게임에서 그 세력을 이기려고 하면 안 돼요. 개미들 멘탈 다 붕괴돼서 그냥 손절하고, 아니면 최고가에 물려서 세력들은 다 빠져나가고, 저 같은 개미들은 칠, 팔십, 구십 퍼센트의 손해를 보는 거예요. 저는 그때 이후로 천억 이하의 실적이 없는 잡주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.
진짜 그때 너무 맘고생이 심했어요. 사실 그때 또 겹친 데 겹친 격으로 이것 좀 만회해 보겠다고 또 무슨 만수르가 투자한 회사래. <laughs> 어? 야, 두바이 만수르가 투자를 했어? 그럼 이건 무조건 오르겠네. 잃은 돈을 만회하기 위해서 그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 어머나 세상에 두바이의 만수르가 만 명이랍니다. <laughs> 사기였어요, 사기. 이런 세력들은 참 이런 찌라시 많이 돌리거든요. 개미들 이제 꼬시는. 저는 그때부터 이렇게 주식을 하면은 패가망신할 수 있구나. 근데 저는 그때 그 시간을 후회하지 않습니다. 이제 와서. 왜냐면 어릴 때 그런 일 당해본 게 나아요. 제가 사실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그런 일을 당했으면 회복도 못해. 어떡할 거야. 돈을 벌 수 있는 나이도 지나가는데 어떻게 그 돈을 회복할 거예요. 근데 저는 나름 그래도 아직은 일을 할 수 있는 한창일 때 그런 일을 겪었기 때문에 다시는 제가 그런 세력주, 잡주, 테마주, 급등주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주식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요. 왜냐면은 버-, 까먹은 돈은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. <laughs> 얼마나 큰 돈을 까먹었는데요. 그래서 정말 주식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그리고 나름 웬만큼 다 회복했어요. <laughs> 네, 웬만큼 다 회복했다고 칩시다. <laughs> 네. 회복 중입니다. 저는 아직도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시가총액 천억 이하의 주식은 쳐다보지 않습니다. 왜냐면 세력의 타깃이 될 수가 있거든요. 시가총액이 높으면은 세력들이 그런 장난을 치지 못합니다. 그리고 실적이 우량한 주식은 떨어져도 언젠가 기업의 가치를 인정받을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잠도 잘 와요. 어, 뭐 그래, 뭐 언젠가 오르니까. 그리고 정말 많이 떨어지면 어, 물타면 되니까. 저번에 제 남편이 존버는 승리한다는 영상 말했듯이 떡상했습니다. 막 등락 큰 주식들 재밌죠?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. 만약에 그런 급등주, 잡주, 세력주를 샀다. 그러면은 절대 물타기는 금지고요. 꼭 손절가를 잡고 가세요. 이제 앞으로 주식에 나아갈 길은 우량한 기업을 타이밍을 잘 보고 들어가서 집중 투자, 장기 투자를 해서 복리의 법칙으로 굴려갈 겁니다. 수익을 극대화할 거고요. 그동안 제가 잃어버린 돈 다 그 이상으로 몇 배로 벌어올 겁니다. 제발. 네, 저한테는 정말로 힘든 시간이었지만 어쨌든 저는 그 계기로 열심히 주식 공부도 시작했고 나이를 먹고 그런 실수를 안 할 수 있도록 비싼 수업료를 냈다고 생각하고요. 진짜 수업료 비싸다. 우리 뿌니들 중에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절대 그런 주식 하면 안 됩니다. 회복 안 돼요. 손절가 이런 것도 잡지 마시고 그냥 아는 주식 하세요. 우량한, 떨어져도 위험하지 않은 주식 하세요. 제발. 그런 테마주, 급등주, 잡주 잡지 마세요. 아무리 상한가 가고 뭐 그래도 내 돈 아니다, 내 거 아니다 생각하세요. 마음고생 하시면 안 되고요. 나이 먹어서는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내 돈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 정말 저한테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기였던 주식으로 삼억 원 날린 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. 저의 그 고통스러웠던 경험들이 우리 주린이들에게는 교훈이 됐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. 앞으로도 더 재밌는 주린이의 주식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, 앞으로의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